우리가 열심히 이제 막 돌 나르고 뭐하고 할 때 그러면 저 정유나 빠졌을까요, 여러분? 한 번도 못 빠졌어요. 왜냐? 우리 아버지가 못 빠지게 하는 겁니다. 왜? 아휴, 그놈의 세뇌가 뭔지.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네, 여러분들의 기쁨과 웃음을 책임지는 조정윤아가 여러분들에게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북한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들은 과연 방과 후에 무엇을 할까요? 라는 주제로 예, 여러분들에게 다가왔습니다. 자, 우리나라 초등학생들 방과 후에 뭘 합니까? 집에, 집에 가서 친구들이랑 노나요? 아니면 형제랑 노나요? 아니면 제가 어, 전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뭐 티비하고 놀까요? 인터넷하고? 북한의 초등학생들은 어, 대부분 일, 이 학년까지는 편안해요. 집에 보내요. 삼, 사 학년 되면 이제 소년단 입단하거든요. 그럼 입단하면 소년단원이에요. 그럼 소년단원이 되면 뭐가 있냐면 꼬마 과제가 있어요. 과제. 꼬마 과제가 있는데 이 안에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토끼 가죽도 내야 되고, 처, 어, 파고철 내야 되고, 공병, 병, 병이죠? 공병. 공병 내야 되고, 또 뭐 신발 깔창 내야 되고, 파지 내야 되고, 구리 내라, 윷 내라, 하다 하다 똥까지 바치라 그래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초등학교, 고, 중학교, 고등학교 공통입니다. 예, 이 과제들은 내야 되는 거예요. 나, 이게 학년이 먹을수록 오히려 토끼 가죽이 두 매였던 게 막 세 개 되고 네 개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런 게 이제 많은데 그러면 이 애들이 방과 후에 무엇 하나? 첫 번째, 농촌 전투를 나가요. 중학생들은 농촌 전투 정말 많이 나갑니다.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농촌 전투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농촌 전투 나가서 뭘 하냐면 어, 모내기 전투는 아예 그 모내기 할 그 밭에 나가 있습니다. 나가서 그 모내기 할 곳에 이제 집을 정해놓고 몇 학년 몇 반이 아예 통째로 들어가서 거기서 밥해 먹으면서 아예 그 기숙사처럼 그 집에서 살아, 살아요. 살면서 그 논밭에 모내기를 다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럼 모내기 전투만 나가서 살고 그 외에 어떤 전투들이 있냐면 김매기 전투, 풀 뽑기예요. 뭐 강냉이밭 김매고 뭐 이런 김매기인데 가서 풀, 풀을 뽑고 이렇게 김을 매야 됩니다. 호미를 가지고. 그래서 요것도 또 이제 뭐 몇 학년 몇 반에 이렇게 주어진 그 땅이 있어요. 그럼 그걸 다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강냉이밭 김매기 전투 정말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또 나가는 게 어, 나무 심기 동원. 나무 심는 동원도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나무 심는 거, 또 이게 강냉이를 심었는데 뭐 이렇게 새가 와서 파먹거나 또 자라다가 뭐가 이렇게 잘못돼서 김매기 하다가 애들이 강냉이를 풀인 줄 알고 쳐버리거나 이러면 그 강냉이하고 강냉이 사이가 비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그 영양단지를 심어야 돼요. 그래서 강냉이 이렇게 이렇게 강냉이 싹이 나고 이렇게 영양단지 흙덩어리가 붙어있는 이런 걸 이제 키우거든요, 모판에서. 그래서 그 모를 갖다가 땅을 파고 놓고 물 주고, 그래서 세 명이 한 줄에 붙는 겁니다. 그러면 한 명은 물 떠오고, 한 명은 구덩이 파고, 한 명은 모 날라다가 심고. 그래서 구덩이 파는 애가 앞으로 나가고, 모 심는 애가 두 번째로 오고, 세 번째가 물 주면서 이거 파묻기까지. 도로 닦기 전투가 있어요. 이 도로 닦기는 어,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북한이 이제 비포장 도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차가 많이 다니면 이렇게 웅텅웅텅 파여요. 물웅덩이처럼. 그럼 그 파이어 있는 곳에다가 갖다가 자갈 넣고 그 위에다 흙을 해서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메꿔야 되는 그런 작업 많이 하고, 일 차적으로 그런 도로가 닦아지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오렌지 색깔이 나는 쏙비레라는 흙이 있어요. 그럼 쏙비레를 파다가 그 도로 위에다가 이렇게 쫙 입히는 거예요. 쫙 입혀요. 그 다음에 이 도로, 그러니까 북한에는 뭐 삼 차선, 이 차선 이런 거 여러분 상상하지 마십시오. 그냥 넓은 도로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차가 오고 가고 맘대로 해요. 눈치로 이렇게 가는데 지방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넓은 데다가 썩비레를 쫙 씌웠죠. 그럼 이 양쪽에 여기다가 뭘 하냐면 이렇게 뚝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코스모스를 심어야 돼요. 코스모스를 심, 심는 이유 여러분 뭐일 것 같습니까? 환경 미화? 아니면 도로 예쁘게 하기 위해서? 어떤 걸까요? 이 두 가지 다 들어갑니다, 공통적으로. 그런데 이거보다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코스모스를 심는 이유는, 하, 말하려니까 한숨 나오는데 김정일이 좋아한답니다.
어이가 없네.
쫙 심으면 정말 여름에 이렇게 자라가지고 코스모스가 확 흔들리면 예쁘긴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이들은 힘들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동원이 있느냐? 아까가 이제 그 도로 동원 나가는 게 이제 도로 닦기라 그럽니다. 도로 닦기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제방뚝 쌓기가 있어요. 이게 제방뚝 쌓기가 뭐냐면 강하천 공사입니다. 강하천 공사. 자, 북한은 강하천 이런 데가 이렇게 뭐 세멘트로 돼가지고 딱 각을 떠가지고 물기를 쫙 빼고 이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물난리가 나면 논, 논도 뚝뚝 떨어져 나가고 막 집도 둥둥 떠내려가고 정말 뭐 개, 돼지, 염소 다 떠내려와요. 닭까지도. 하천에 있는 이만한 돌들 있잖아요. 이런 돌들을 막 그 애들이 공부할 시간에 나가가지고 그걸 떠다가 돌멩이 날라다가 뚝을 이렇게 쌓아요. 벽을. 벽 쌓고 그 쌓는 공사하는 겁니다. 제방뚝 쌓기. 물 치고 나가면 다 끌고 내려가요. 그럼 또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뭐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겁니다. 근데 세멘트로 치려니까 세멘트 없잖아요. 공사판에 들어갈 세멘트도 없는데.
이렇다 보니 계속 이렇게 이런 사이클이 돕니다, 여러분. 농기계 부족하니까 인력으로 농사 지어야죠. 시멘트 없으니까 포장도로 못합니다. 그 다음에 제방뚝 쌓기 해야 돼요. 물길 공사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김정은 정권에 들어와가지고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곳이 사실은 물길 공사거든요. 이 물난리가 나면 북한은 정말 아이고 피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없는 농사철이 아닐 땐 뭘 하냐? 공사판 또 동원돼요. 그런데 우리가 열심히 이제 막 돌 나르고 뭐하고 할 때 돈 있는 집 애들은 어 우리 그 학급에 이제 돈 있는 애들은 빠져요. 빠지는 조건이 뭐냐면 여기다가 후방물자 대라는 겁니다. 후방물자에 속하는 게 뭐냐면 오이냉국. 오이냉국 정말 많이 먹었어요. 동원 나가서. 오이냉국, 그 다음에 뭐, 뭐 사탕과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빵 이런 거, 그 다음에 아니면 요만큼씩이라도, 요만큼씩이라도 정말 강냉이 국수 이런 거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후방, 후방 사업 하겠다면서 빠져요. 그러면 저 정유나 빠졌을까요, 여러분? 한 번도 못 빠졌어요. 왜냐? 우리 아버지가 못 빠지게 하는 겁니다. 왜? 아휴, 그놈의 세뇌가 뭔지 충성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뭐 그저 응? 당이 부르는데 안 하겠나 하라. 그리고 강철의 인간으로 자라야 된다. 응? 이렇게 하면서 저를 내몰아가지고, 아, 저는 아직도 그때 박힌 굳은 살이 손에 박혀 있어요. 그때 돌 나르고 마대자루 막 재 나르, 마대자루가 얼마나 무거운 줄 압니까, 여러분? 이거 막 모래 나르고 돌 나르면 여기 금세 막 물집 잡혀서 툭툭 터져나가고 그럽니다. 여기 군, 군살이, 이 구, 저는 이게 손이 정말 안 이뻐요. 난 그때 동원 나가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바이올린을 해야 되는데 계속 공사판 나다 보면 손가락이 굳어서 돌아가겠습니까? 반대로 우리나라는 다섯 살짜리 아이도 피아노 학원 가고 태권도 학원 가고 뭐 발레 학원 가고, 얘네들이 재능이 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엄마 아빠들이 그냥 보내더라고요. 비싸냐? 그렇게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북한에선 피아노 치면 야 저거야말로 뭐 평양에서 태어난 부잣집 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피아노 그냥 뭐 여기는 아무나 마음 먹으면 칠 수 있고 또 뭐 레슨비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초보자가 뭐 우리 동네 보니까 뭐 칠, 팔만 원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아, 이거 뭐 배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그 정도로 악기 배우기가 너무 쉬운 곳이더라고요, 한국은. 바이올린도 마음만 먹으면 배울 수 있고, 북한에는 바이올린 선생님이 없어서 못 배웠는데, 이런 식으로 방과 후에 대부분 학원으로 다 빠져요. 학원으로 가서 뭐 그것도 한두 개만 다니는 게 아니에요. 영어 학원, 뭐 수학 학원, 뭐 과학, 뭐 국어 다 하고, 거기다 무조건 하나씩 피아노가 됐든 태권도가 됐든 뭐 발레가 됐든 이렇게 하나 예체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어, 가끔은, 가끔은 사교육이 좀 지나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아이들끼리 놀면서 그 정말 그 어린 나이에만 경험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흙장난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띠줄놀이를 한다든지 뭐 제기차기를 한다든지 이런 땅 따먹기 뭐 이런 거를 할 시간에, 근데 땅 따먹을 땅도 없더라고요. 다 포장해놔가지고. <laughs> 그, 그, 이런 거 보면 조금 안타깝긴 해요. 저, 저 조카도 보면. 오히려 저만한 때는 공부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놀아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한에서 또 이제 교육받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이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학교 공부를 하고 있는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내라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 농촌 이런 동원에 대한 스트레스를 어, 아이들이 이제 이겨내면서 공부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교원대학을 갔지만 어, 제가 이 학년 때 깨달았습니다. 우리 남한 드라마를 보면서 깨달았고, 어, 비전이 없다. 내가 아무리 교사가 돼도 이런 나라에서 아이들의 미래의 왕이라고 말만 잘하면서 아이들이야말로 그 나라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이런 새싹들인데, 그런 새싹들을 공부를 안 시키고 동원에만 내몰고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저희 오빠 같은 경우도 다 저희 아빠가 이제 힘을 쓰고 학교 나가다 보니까 일거중으로 다 뺐는데, 일거중이라는 건 특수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체제를 만들어 놓은 것 자체도 저는 불만이에요. 왜 똑같은 아이들을 갖다가 어? 그냥 얘네들이 공부 잘해서 일거중 간다기보다 그냥 학교 갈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가, 내라는 거 바칠 수 있는 애들이 일거중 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참담한 현실을 보면서 아, 내가 교사할 필요가 없겠다. 이런 뭐 미래가 주어져 있지 않는 곳에서 어떻게 애들을 가르치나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북한의 아이들에 대해서 또 그들의 방과후의 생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유나 또 다음 편에서 또 반가운 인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